아무 일 없는 지금이 행복이다. 아무 일도 없는 일상이 지루하고 심심하진 않으신가요? 진공관티비가 당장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진공관티비.
안녕하십니까. 진공관티비 정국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행복한 직장인 이 편 아무 일 없는 지금이 행복하다입니다. 음, 여러분들은 살아가시면서 지루한 일상을 맞이하여 아, 정말 심심하다, 뭐 좀 재밌는 거 없을까, 뭐 좀 새로운 거 없을까, 나를 좀 익사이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뭐 이벤트 같은 게 없을까, 아, 일상이 왜 이렇게 지루하지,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살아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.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 지루하고 조금은 답답한 일상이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행복한 시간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왜 그러냐고요? 만약 여러분이 지금 큰 사고를 냈거나 되돌릴 수도 없고 또 이 자리를 피할 수도 없는 그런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다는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. 시간을 조금만 되돌릴 수 있다면 내가 저런 실수를 안 했을 텐데, 뭐 볼도 꼬집어 보고 이게 꿈이냐 생시냐, 정말 꿈이면 좋겠다, 뭐 이런 등등의 생각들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러나 볼을 꼬집는다고 해서 상황이 되돌려지던가요? 볼만 아프죠. 그리고 결코 그 악몽 같은 상황은 피할 수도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심심하고 지루한 지금의 이 상황이 만약 제가 미래에서 벌어졌을지도 모를 그 실수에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의 볼을 꼬집어서 지금으로 돌아온 그 순간이라면 여러분들은 얼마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행복을 느끼겠습니까? 그러나 이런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생각만 하고 넘어가면 두 번 다시 그런 일이 반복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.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쉽고 후회 막급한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자신을 원망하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되죠. 그래서 실수를 했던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신의 실수를 자책만 하고 그냥 넘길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깊이 새겨둬야 하는 것이죠.
비망록을 잘 지키는 것은 실수한 미래에서 마치 자신의 볼을 꼬집어 아무 일 없던 듯이 현재로 돌아올 수 있는 마법의 도구를 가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조금은 행복한 느낌이 드시나요? 그리고 제가 드린 말씀을 조금은 공감하실 수 있으신가요? 아무 일 없는 지금이 정말 행복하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